선생님, 어떻게 보면 뭐 정말 뭐든 잘 되려면 조상님이 도와주셔야 잘 된다라고 하시잖아요.
네네. 네. 그쵸. 예.
이번에 궁금한 거는 유월, 칠월 조상이 돕는 띠.
유월, 칠월 조상이 돕는 띠는 어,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소띠, 우선 소띠, 그리고 두 번째 닭띠, 세 번째 양띠, 예, 이렇게 세 가지 띠가 유월, 칠월에 조상이 좀 많이 도와주는 띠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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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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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상님이 도와주시면 좀 어떤 게 좋아지는 건가요?
어, 우선은 조상님이 도와주신다 그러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금전의 판란이 일어나질 않아요. 크게. 그리고 두 번째, 요건 뭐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예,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 예, 어차피 내가 아파야 될 거예요. 예를 들면 크게 아파서 병원에 입원해야 돼요. 어, 뭐 예를 들면 폐렴을 걸려. 근데 감기로 넘어간다든지. 이렇게 건강.
음,
그리고 세 번째 사고수. 무슨 얘기냐면 접촉사고가 났다 쳐요.
네.
내가 원래는 가해자가 돼야 되는데 피해자가 된다든지, 혹은 내가 가해자였지만 뭐 오 대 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 그게 조상이 돕는다라 그러거든요.
음, 어, 어떻게 보면 금전이 풀리는 것보다 이게 어떻게 보면 나쁜 걸 다 막아주는 거가 있으니까 더 좋은 거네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아무래도 조상님이 도와줄 때는 우리가 그렇잖아요. 잘못될 거를 막아주시는 분들이 조상님이지. 예, 내가 내 자손이 탈날 거를 막아주시는 게 조상님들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훨씬 더 저는 좋다고 봐요.
아,
예.
그러면 먼저 소띠 중에서도 좋은 조상님이 도와주시는 나이는?
네네. 음, 소, 소띠 중에서 제일 이제 도와주시는 나이는 오십삼 세, 예, 오십삼 세 분하고 계축생이죠.
네. 네.
예, 그리고 육십오 세 신축생이요.
음, 네.
예, 오십삼 세, 어, 계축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뭐 회사를 다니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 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뭐 많겠지만, 이분들은 크게 뭔가 요동치진 않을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는 내가 크게 건강검진을 많이 하는 시기잖아요, 또 요 나이 분들이. 근데 건강에 뭐가 크게 탈이 잡히지 않거나, 이 또한 건강검진을 해서 크게 문제가 안 생기는 것 또한 조상님이 도와주신다고 보는 거예요.
음,
예. 그리고 크게 무탈하게, 어, 지나갈 수 있고, 어, 그래서 오십삼 세 분들이 그럴 거고요. 육십오 세 분들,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내가, 어, 뇌 쪽으로, 혈압 쪽으로 혹시 뭐 뇌경색이라든지 뇌출혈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나이란 말이죠.
네.
근데 이것도 간단한 시술로 넘어간다든지, 아니면, 어, 뭐 크게 내가, 어, 운전을 옆에 타도 본의 아니게 다른 차가 와서 문제가 생겨도 크게 다치지 않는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잘 넘어갈 수 있는, 어, 금전적으로는 당연히 문제가 없을 수 있는, 예, 그런 조상님이 돕는 띠죠.
음, 음, 네. 그 다음에는 닭띠.
네네.
어, 닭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유생 마흔다섯 살, 사십오 세고요. 어, 서른세 살, 어, 계유생.
음,
어, 우선 계유생 닭띠부터 서른세 살부터 보자 그러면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사회 초년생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이제 막 장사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이제 사회 초년생이신 분들이나 혹은 장사를 처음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크게 내가 문제가 없어요. 어, 그냥 조용히 넘어간다 그러죠. 유월달, 칠월달을 뭐 금전에 문제가 생겨서 막 대출을 받거나 막, 막 바삐 뛰어다니거나 움직이거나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있는 거에서 혹은 벌어들이는 거에서 내가 움직일 수 있고 문제가 터지지 않는다. 그렇게 해서 조상님들이 좀 도와줄 수 있는 걸로 보이고요. 마흔다섯 살 신유생 같은 경우에는 이 주위의 도움을 좀 받을 거예요.
네. 음,
예를 들면은 뭐 친척이 됐든 가족이 됐든 아니면 아는 지인이 됐든 그로 인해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발돋움을 할 수 있는 어, 디딤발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나이셔요. 그러다 보니까 유월, 칠월 달에는 조금 더 어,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렇게 해도 크게 금전에 뭔가 변화가 없다.
음.
예, 그래서 도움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양띠.
네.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십칠 세 기미생분들, 그리고 오십구 세 정미생분들.
네, 네,
일단은 기미생분들부터 보면 어, 내가 뭔가를 어, 뭐 예를 들어 뭔가를 계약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뭔가 팔아야 되거나, 예, 매매운에 있어서 아마 조금 더 운기가 트일 거예요.
네. 음,
남들보다 조금 더, 더, 더 받는다든지 혹은 안 되던 매매가 남들보다는 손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든지 이런 부분으로 조상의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고요. 오십구 세 어, 정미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홉수라 그래서 굉장히 무서워들 하잖아요.
네, 네.
아홉수 때는 뭐 건강도 치어야 되고 뭐 금전도 판란이 일어날 것 같고 막 이러신데 이분들은 오히려 안 그래요.
음,
예, 오히려 무난하게 넘어가면 넘어갔지. 뭐 당연히 이제 아파가지고 병원에는 갈 수 있지만 그게 뭐 크게 문제가 돼서 내가 병원에 신세를 진다든지 뭐 이런 거는 안 보일 것으로 보이고, 다만 이제 이분들은 조심할 게 어, 장례식장에 가거나 어, 요럴 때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 네네.
예, 아무래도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상문을 탈 수도 있다 그러죠. 상문부정이라고도 하는데, 그러니까 장례식 갈 때만 조금 비방법을 알아서 어, 좀 가신다 그러면, 준비를 해서 가신다 그러면 어, 괜찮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 나는 괜찮아 하고서는 그냥 갔다가 왔는데 몸이 아프고 뭐 어지럽고 토하고 뭐 이러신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런 분들은 본인에 대해서 너무 자만을 하신 거예요.
음,
그런 분들은 이제 뭐, 어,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간단한 비방을 좀 듣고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럼 뭐 무탈하게 육, 칠월 지날 수 있습니다. 예.
음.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